안녕하세요. 이제 매장 정리가 드디어 조금 다 돼가요. 그래가지고 지금 핸드폰 올려놓을 때가 되게 많아가지고 촬영하기 좋아서 뭘 찍어볼까 하다가 혹시 기억하실런지는 모르겠는데 제가 옛날에 그 한 마리에 10,000원짜리 콩벌레가 있었어요. 거기에 푹 빠져가지고 한동안 계속 콩벌레 키우기에 되게 열중이었었거든요. 그러다가 사그라들어가지고 콩벌레들은 다시 저기 도마뱀들 그 비바리움장으로 싹 가고 콩벌레를 이제 좀 안 했었는데 지금 다시 콩벌레에 빠졌어요. <laughs> 빠진 종이 뭐냐면은 메룰라넬라 엠버비라는 종인데, 제가 원래는 좀 메룰라넬라 스칼렛 이런 거나 아니면은 호프만색이 뭐 큰 애들 그런 애들한테 되게 빠졌었는데 지금 그 엠버비가 엄청 크고 화려해요. 그래서 보고 완전 푹 빠져가지고 지금 엠버비를 대량으로 또 키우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엠버비의 매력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려고 콩벌레들을 오늘 가지고 왔습니다. 짜잔. <laughs> 지금 이 박스뿐만 아니라 되게 지금 좀 여러 통이 있는데, 일단 지금 여기에는 요렇게 얍! 지금 요 기어다니는 요 콩벌레들이거든요. 얘입니다. 이렇게 보면 모르겠으니까 제가 후면 카메라로 다시 보여드릴게요. 제가 저번에 요렇게 데리고 가가지고 전시를 해놨었어요, 엠버비를. 그래가지고 인기가 엄청 엄청 많았거든요. <laughs> 보면은 요렇게 테라리움 같은 거 꾸며가지고 한두 마리씩 넣고 작은 공간에서 이렇게 키워도 되고, 한 쌍을 키워도 되게 재밌고, 그냥 한 마리만 사실 그냥 키워놔도 되게 재밌어요, 얘네가. 저 뿔뿔거리는 것도 너무너무 귀엽고, 얘네가 그리고 밥도 되게 잡식이거든요. 그래서 물고기 사료나 감마루스, 그리고 요런 데 떨어져 있는 요런 낙엽 이런 것도 막 주워 먹고, 그냥 일주일에 한 번씩 정도 그냥 물고기 사료나 감마루스나 뭐 그냥 그런 거 조금씩 챙겨주면 돼가지고 손도 많이 안 가고 무엇보다 냄새가 안 나요. 냄새도 안 나고 제일 좋은 게 청소를 안 해도 돼. <laughs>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건데 도마뱀 키우는 분들 보면은 도마뱀 장에 이런 콩벌레 막 넣어놓고 키우는 분들 봤을 거예요. 그런 분들이 이제 이런 엠버비나 <laughs> 뭐 메룰라넬라 요런 종, 화려한 종들을 넣지는 않겠지만 얘네를 넣으시는 이유들이 얘네가 분해생물이라 그래가지고 땅에 있는 거 조금 애들 싼 똥이나 남은 사료나 이런 거 처리를 해줘요. 그래가지고 분해를 해주고 흙을 되게 깔끔하게 곰팡이 같은 거 쓸지 않고 썩지 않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사람들이 요런 예쁜 종 말고 조금 저렴하고 안 예쁜 종, 다른 예쁜 종을 넣는 분들도 있기는 한데 보통은 그래도 얘네가 한두 마리 있는 것보다야 여러 마리 있는 게 또 효과가 좋아서 그런 청소생물로는 조금 저렴한 종을 많이들 넣으시고, 요렇게 따로 테라리움장에다가 키우는 분들은 이렇게 예쁘고 화려한 종을 많이들 넣으시거든요. 요새 애완동물의 추세가 진짜 엄청 많이 바뀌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렇게 아기자기하게 요새 테라리움 많이 유행하잖아요. 그 안에 뭐 개구리나 도마뱀이나 뭐 도롱뇽 이런 거 넣고 싶은데 넣으면 식물 망가진다고 하고, 그리고 이제 생물 없이 그냥 요렇게 테라리움만 해가지고 키우는 분들이 되게 많거든요. 그런 분들 그냥 뭐라도 좀 넣고 싶은데 넣을 게 없을까 하면은 요런 콩벌레도 추천을 드립니다. 얘네는 청소나 이런 것도 필요 없고 식물을 망가뜨리지도 않고요. 너무 많고 개체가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많고 뭐 먹을 게 없고 이러다 보면 나중에는 식물에도 손을 댈 수는 있겠지만 그럴 일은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걱정하지 마시고 한두 마리 그냥 넣어놓고 보는 것도 재밌으니까 한번 콩벌레도 도전을 해보세요. 얘네는 메룰라넬라 엠버비라는 종이고요. 얘네 이외에 화려하고 예쁜 애들이 엄청 많아요. 그래서 제가 지금은 얘네를 많이 번식을 시켰지만 가게 정리가 끝나고 나면 더 여러 종들의 콩벌레를 드릴 거니까 콩벌레 관심 있는 분들은 한번 저희 매장에 들려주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짜잔! 옆에 있는 애들은 다 새끼예요. 이렇게 열면은 <laughs> 새끼들이 막 이렇게 기어다니고 있고, 이 새끼입니다. 애기들은 사실 봐도 잘 모르고 이렇게 크면은 이렇게 생겼고, 테라리움이나 요런 데다가 한두 마리씩 넣어놓고 키우면 진짜 귀여워요. 그리고 한 통 더 있습니다. 여기도 있고, 열면은 여기 뭐가 막 이렇게 막 빡빡빡빡 기어다니는 게 지금 한 300마리 정도 있지 않을까 싶어요. 몇백 마리가 있습니다. 애기들이 많아가지고. 근데 성장 속도가 꽤나 빨라요. 살짝 이렇게 빨간빛 도는 것도 있고 이렇게 노란빛 도는 엠버비도 있어요. 지금 두 통에 이렇게 있고, 이렇게 노란 애들도 귀엽고 빨간 애들도 귀엽고 <laughs> 히히 이쁘죠? 애기들 엄청 많아요. 애기들도 진짜 작았는데 지금 너무 많이 커가지고 금방 클 것 같아요. 다음 쇼장에 아마 얘네 잔뜩 데리고 갈 수 있지 않을까?
얘네는 조금 다른 종인데 데어리카우라는 종이거든요. 짜란. <laughs> 너무 확대해서 보여주면 징그러우려나? <laughs> 얘네도 콩벌레 중에서는 그래도 저는 얘네가 되게 화려하고 예쁘다 생각했는데 얘네가 되게 저렴하거든요. 왜 저렴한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예쁜데. 그리고 은근 큽니다. 작은 종이 아니에요. 그리고 잘 보이고 번식이 굉장히 쉬워요. 그리고 지금 저도 보시면 두 박스나 있지만 <laughs> 수량이 엄청납니다, 지금. <laughs> 굉장히 많아요. 엄청 많죠? 네, 데어리카우도 그래서 저렴하게 매장에서 분양을 하고 있고 만간에 스토어도 열 거니까 많이 구경을 와주세요. 귀여운 콩벌레들. <laughs> 저 처음에 콩벌레 못 만졌거든요? 이 다리가 조금 징그러워서. 근데 이제 콩벌레 귀여워. 어머, 이렇게 보니까 좀 바퀴벌레 같다. 저리 가. 아무튼 여러분, 콩벌레 키우는 거에 다시 또 이렇게 재미를 들어가지고 얘네뿐만 아니라 이제 또 다른 종들도 준비를 하고 있어요. 제가 콩벌레를 또 많이 많이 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일단 지금은 엠버비가 수량이 좀 많아서 엠버비들 위주로 나눠놨고, 이거랑 기본적으로 조금 저렴한 애들 데어리카우나 조금 큰 애들 위주로 이거랑 호프만색이나 아니면 뭐 세비야 카라멜 요 정도 준비를 해가지고 또 번식을 할 것 같고, 여러분도 콩벌레 한번 키워보세요. 굉장히 재밌습니다. 벌레를 왜 키우냐 하는데 저도 이해 못했거든요. 일단 한번 키워봐봐. <laughs> 얘는 제가 스토어에서도 분양을 할 것 같고, 그리고 박람회나 이런 데서도 분양을 할 것 같고, 매장에서도 상시 분양을 하고 있으니까 이거 한번 오셔서 실제로 봐보시면은 생각이 달라질 거예요. <laughs> 엄청 예쁘거든요. 보통 콩벌레 매력을 잘 몰라가지고 못 들어오시는데, 제가 얘네 데리고 저번 수원쇼에도 나갔었는데 이거 실제로 보고 사람들이 뭐야 벌레를 팔아 이랬는데 보고 얘는 예쁘네 다들 이랬거든요. 그래서 다들 요 콩벌레 매력에 빠져가지고 콩벌레를 다들 좀 키워봤으면 좋겠고, 좀 뭔가를 키우고 싶기는 한데 그냥 예쁘게 작게 조금 이렇게 아기자기하게 뭔가 키우고 싶을 때는 콩벌레만 한 게 없다 생각하거든요. 그러면은 제가 또 요 애들 이외에 또 다른 애들 콩벌레 예쁜 애들 데리고 오면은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안녕!
예, 안녕하세요. 예, 정상수입니다. 국제 양서 파충류 박람회가, 네, 오는 8월 24일 그리고 8월 25일 이 양일간 양재 AT센터에서 진행된다고 합니다. 박수! 그래서 파충류에 대해서 좀 더 많이 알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관심 있으신 분들, 그리고 가족과 친구, 연인과 좀 특별한 체험을 하고 싶으신 분들은 양재 AT센터에서 하는 국제 양서 파충류 박람회로 한번 가셔서 파충류와 양서류의 세계에 한번 빠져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8월 24일에서 25일간 열리는 국제 양서 파충류 박람회 파이팅입니다. 축하드립니다. What up? Yeah!